어린 어린 뭐지?
응?
염소.
아, 무서워하지 마.
귀여워. 웃고 있네 저 염소는.
왜?
아니, 저기 뒤에 있는 애들. 양 먹이 줘봐요.
응?
우와, 쟤 공 갖고 논다. 저 벙어리.
우와.
대박, 똑똑한데.
응. 앉아.
쳐줘봐 당신이.
응?
물 잡는 거 아니야 니가? 뻥 쳐봐. 오.
일로 갖고 와. 공 일로 갖고 와.
똑똑한데.
공 갖고 와야지.
멍멍아. 우와.
갖고 올 줄 몰라.
아이,
예. 하지마, 하지마. 하지마.
아, 나 무거워.
내려, 승혁아. 안 물어.
저 위에 올라가 있어, 나무 위에 그냥 팔아. 엄마 근데 너 나가. 아무도 안 와. 아빠가 데리고 있잖아. 걱정 안 해도 돼. 안녕해. 안녕. 아, 왜 이래? 너보다 작아.
무서워.
얘는 이빨 없어. 그게 아니라 엄마 얘기 들어. 얘는 이빨이 없어.
안아줘.
안 왔잖아. 이거 봐, 아빠 사진 찍어줘.
데리고 나가, 데리고 나가, 그냥 데리고 나가.